안녕하세요. 늘푸른 사회적 협동조합 정관교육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이 어쩌면 마지막 늘푸른 사회적 협동조합 정관 교육일지 모릅니다. 제5장 임원과 직원부터 시작합니다. 제45조 임원의 정수는 임원의 숫자, 정해진 총수를 얘기하는 것이고, 조합의 임원으로 이사장 1명, 그리고 이사장을 포함한 이사 3명, 이사가 이사장을 포함한 3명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이사장 1명하고 이사 2명 이렇게는 꼭 있어야 되고, 저희는 15명 이내까지 이사를 선임하게 되어 있는데 15명 이상이 필요하면 정관을 바꾸든지 아니면 이사는 아니지만 전문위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사회에 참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투표권, 의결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사만입니다. 3명에서 15명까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정관은 3명 이내에 감사를 둡니다. 감사가 저희가 2명이죠. 지금 2명의 감사를 하고 있는데 3명까지 감사를 둘 수 있습니다. 이 총 숫자는 정관에서 정하기 나름입니다. 정관에서 정할 때 이사장 및 이사를 포함해서 총 3명 이상은 꼭 해야 되고 감사는 1명 이상 해야 됩니다. 몇 명 이상을 제한하는 것은 정관에서 정할 수 있습니다. 이사 중에 호선에서 상임임원을 둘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상임임원은 저희처럼 교육이사, 사업이사 이런 것들을 선임할 수 있고 임원은 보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보수가 나가는 게 정관에도 허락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46조는 임원의 선임인데 임원은 누가 뽑느냐? 이사와 감사는 총회가 조합원 중에서 선출합니다. 총회를 통해서 선출하는 건데 조합원인 사람을 우선 선출합니다. 저희는 이 총회가 대의원 총회잖아요. 대의원 총회에서 뽑고요. 다만 전체 이사 중에 5분의 1 그리고 감사 중에 2분의 1 범위에서는 조합원이 아닌 자를 임원으로 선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회임원 또는 사회감사 또는 사외이사라고 하는데 조합원 안에서 이사를 뽑지만 예외적으로 조합원이 아닌 자도 이사와 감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협동조합은 100% 조합원이 아닌 사람이 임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수한 경우입니다. 선출이사하고 지명이사는 우리 늘푸른 사회적 협동조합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선출이사나 지명이사나 권한은 다 똑같고 총회에서 선출되는 것이고 조합원인 사람을 뽑을 수도 있지만 비조합원인 사람을 뽑을 수도 있기 때문에 특별히 선출이사하고 지명이사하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
가급적이면 지명이사가 대의원 총회에 같이 참여해서 같이 의사를 결정하는 것은 바람직하기도 하죠. 이사장은 이사 중에서 총회에서 선출합니다. 선출 순서가 이사들을 쭉 다 뽑고 그 이사들 중에 한 명을 이사장으로 선출하는데 좀 번거롭잖아요. 투표 순서가 이사들 먼저 하고 그 중에 선출된 이사 중에 또 한 명의 이사장을 뽑으니까 번거로우니까 이 부분은 함께 투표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이사장을 뽑는 거하고 이사를 뽑는 거하고 같이 투표해서 결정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이사 중에는 이사회에서 상임이사, 전무이사, 상무이사 필요하면 이사회가 호선할 수 있습니다. 이사장의 부재 시에 상임이사나 전무이사가 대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하면 부이사장이든 상임이사든 전무이사를 저희 이사회에서 별도로 둬서 그 부분을 이사장의 역할을 필요하면 보완할 수 있습니다. 상임이사가 원래 부이사장 역할을 한 부분이 있어서 원래 이사장이 선출이 되면 부이사장을 이사장이 지명할 수 있다 그렇게 되어 있어서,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모은정 이사님을 상임이사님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부이사장이 있는 거고 상임이사로 그 부이사장을 상임이사로 명칭하거나 이런 것들은 좀 저희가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선거 방법이나 선거 절차는 있는데 그거를 기술한 규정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지명이사제와 관련돼서 선거 규정으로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이사장이 이사회에서 상임이사격이 되는 부이사장을 지명하고 그것을 이사회의 동의를 받는 그 절차, 이것도 만들어 놓고 이사장이 회의에 참여 못할 때에 부이사장이나 상임이사가 그 부분을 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절차적으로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좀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 47조는 임원을 하려면 선거운동을 하는데 농협이나 신협은 선거운동을 직접 합니다. 아주 과열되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임원이 돼도 특별한 혜택이나 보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선거운동을 제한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협동조합은 민주적인 운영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을 뽑을 때에도 가장 민주적으로 선거를 통해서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선거를 민주적으로 해야 된다. 이런 게 선거 운동에 대한 내용에 담아 있습니다. 옛날에 금전, 물품, 향응을 제공해서 표를 산다든가 너 나 찍어주면 공직을 제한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 옛날에 농협, 신협 있을 때 얘기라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이야기하지 않고 넘어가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선전벽보의 부착, 선거 공보의 배부 이런 것들도 저희가 하지 않고 있는 거라서 이런 것도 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선거를 치르려면 선거관리위원회는 꼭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저희가 선거관리위원회를 이사회에서 구성을 하고 있고요. 선거관리위원장을 이사든 이사가 아니든 감사든 조합원 중에서 위원장을 선임을 하고 그 위원장하고 5명 이내에서 1명이어도 되고 2명이어도 되고 5명 이내에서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해서 실제 그 선거를 이 위원회에서 주관해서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실제 후보자가 자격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투표해야 되는지 명부를 확인하고 후보자를 추천했을 때 그 추천이 제대로 유효한지 이런 것도 판단하고 그리고 선거 과정에서 또는 선거의 홍보 과정에서 약간 불법적인 거는 없었는지 그리고 개표하고 회의 진행 때 참관해서 실제 당선인을 확정하는 것까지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합니다. 선거관리와 관련된 그 사람을 후보자들이 등록하고 그 후보를 뽑아서 임원이 되게 하는 것은 저희 이사회에서는 절대 손을 대지 않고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전적으로 이 부분을 맡아서 합니다. 독립적으로 해야지 이사회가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뭐라고 할 수는 없다 말씀드리고요. 우리 조합원들이 임원이 될 수 있고 또는 조합원이 아닌 사람은 제한적으로 5분의 1 정도 임원이 될 수 있는데 그러면 임원은 다 될 수 있냐? 그건 아니고요. 저희 정관은 후견인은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어떤 분이 많이 아프셔서 내가 그분에 대한 법적인 후견인으로 하겠다라고 했을 때 그 후견인은 자격이 안 됩니다. 우리 조합원 중에 한 분이 후견인을 법적으로 뒀습니다. 특히 나이가 어린 분이나 장애가 있는 분은 법적 후견인을 둬서 그 재산을 관리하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 후견인은 임원이 될 수 없다는 것이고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이 부분은 우리 정관에는 있는데 이게 약간 차별의 위험이 있어서 새로 나온 표준정관은 이 조항이 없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계속 살리고 갈지 아니면 변경할지에 대해서 특히 늘푸른 사회적 협동조합은 신용이 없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도움을 주도록 하는 협동조합이잖아요. 파산 선고가 되고 복권되지 아니한 사람은 사실 우리들이 함께 안고 갈 사람이지 이 사람은 이 임원의 자격이 없다 이렇게 얘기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새로운 표준정관에는 없습니다. 신규로 나온 표준정관은 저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형 선고를 받거나 집행이 끝나기 3년 전인 사람은 임원이 될 수 없다. 이런 것들은 다른 주식회사나 이런 부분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저희는 임원의 임기 한 번 임원이 되면 그 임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저희는 2년입니다. 광진 사회적 경제 네트워크는 임원의 임기가 3년입니다. 최대 4년까지 임기를 할 수 있고 이사가 이번에 한 번 됐어요. 그러면 2년 하는 거죠. 만약에 내가 좀 더 봉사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사와 감사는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장은 선출되면 한 번 나올 수 있고 한 번 나오면 총 4년 하시는 거죠. 또 한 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총 2번 나올 수 있거든요. 더 하면 총 6년 할 수 있습니다. 이사장은 2채 한해서 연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2년을 하고 두 번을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총 6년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저희 이사장의 임기가 정관을 개정해서 4년이라고 하면 총 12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다른 협동조합들은 아마 3년 이렇게들 하셨을 거예요. 제가 협동조합을 하다 보니까 한 내가 2년 하고 6년 정도 하면 후임 이사장이 자연스럽게 나타날 줄 아는데 후임 이사장을 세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3년이나 4년 정도로 오랫동안 하고 협동조합을 잘 키워서 후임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이사는 계속할 수 있고 이사장만 2차에 한해서 연임할 수 있습니다. 이사장만요. 내가 이사장으로 두 번 다 했는데 후임이 없으면 되게 곤란합니다. 후임을 잘 키우든지 아니면 편법을 쓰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편법은 일단은 이사장이 그만둬야 돼요. 그만두고 그러면 다른 사람이 할 거 아니에요. 이사장을 이 사람이 이사장을 하다가 도저히 못하겠다. 그 사람이 사임을 합니다. 임기를 다 못 채우는 거예요. 한 달을 하든 두 달을 하든. 그러면 이사장이 공석이 되잖아요. 다시 투표를 합니다. 그 사람은 전 이사장인 사람은 한번 그만뒀기 때문에 다시 선출되면 처음으로 리셋돼서 다시 하는 거죠. 계획적으로 그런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51조 임직원의 겸직 금지라고 하는 것은 이사장일 때 내가 다른 조합의 이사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협동조합 기본법 안에서 예를 들면 일반 협동조합 이사장이 사회적 협동조합이나 일반 협동조합 이사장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사는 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여기서 이사장이지만 다른 데에서 이사를 할 수 있어요. 내가 여기서 이사장은 아니고 이사지만 다른 데에서 이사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사장이 다른 일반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협동조합 기본법 안에요. 그런데 신협, 농협은 기본법 안에 있는 협동조합이 아니고 특별법이잖아요.
신협 이사장이 우리 협동조합의 이사장은 할 수 있습니다. 농협 이사장이 우리 협동조합 이사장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법령에 의한 조합의 이사장은 우리 협동조합의 이사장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방의원이라든가 국회의원 이렇게 공직에 있는 사람들은 아예 임원을 할 수 없습니다. 이사도 할 수 없어요. 어디 아는 의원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 이사로 들어오세요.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이사장 및 이사의 직무입니다. 이사장은 일단 조합을 대표합니다. 대표성이 있는 거예요. 이사회의 결정에 따라 조합의 업무를 집행합니다. 이사장의 최종 집행 권한이 있는 거죠. 이사는 이사장을 보좌하고 조합의 업무를 함께 집행하는 역할입니다. 사고가 있을 때, 이사장이 사고가 있을 때 그때 순서는 부이사장, 전무이사, 상무이사, 그 다음에 이사, 감사 순으로 직무를 대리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의 직무는 일단 연일회 이상 조합의 업무 집행 상황이나 재산 상태, 장부, 서류를 감사하고 감사만 하면 안 되고 총회에 꼭 보고를 해야 됩니다. 감사는 감사 보고서를 꼭 총회에 제출해야 됩니다. 감사는 저희 조합의 장부나 서류를 예고 없이 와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감사, 감시할 수 있는 거죠. 감사는 이사장 및 이사가 법령, 정관, 규약, 규정 또는 총회의 의결에 반하여 업무를 집행할 때 시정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감사가 우리 이사들이나 이사장이 잘못했을 때 시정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총회 또는 이사회 출석할 수 있습니다. 총회 때 또는 이사회 때 감사가 가서 좀 자기 의견을 진술하겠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오지 마라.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감사 보고서 제출에 있어서 감사가 2명 이상일 경우 감사의 의견이 일치하지 아니할 때 각각 의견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감사가 만약에 3명인데 이 부분은 잘못된 것 같아. 그런데 각각 다 의견이 다르면 그 각각 의견이 다른 거를 별도로 다 제출할 수 있습니다. 꼭 의견 합의를 안 해도 됩니다. 감사들은요. 그러면 그 의견들이 각각 제출된 것을 총회에서 모아가지고 우리 어떻게 합시다 라고 총회에서 결론을 보면 되죠. 보통은 이사장이 우리 조합의 대표권이 있는데 54조를 보면 조합이 이사장을 포함한 이사와 소송, 계약 등의 법률 행위를 하는 때에는 감사가 조합의 대표가 됩니다.
이거는 뭐냐 하면 임원이나 이사나 이사장이 우리 조합에 약간 해를 끼쳤어요. 또는 우리 조합이 안 좋은 일을 했어요. 그러면 이사장과 이사를 대상으로 소송과 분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는 감사가 대표해서 한다는 거예요. 감사가 대표해서 할 수 있습니다. 임원의 의무와 책무입니다. 임원은 법령과 조합의 정관, 규정, 규약, 그리고 총회와 이사회의 의결을 준수하고 그걸 성실히 해야 합니다. 게을리하거나 또는 조합에 손해를 가할 때 아니면 의도적으로 손해를 가할 때는 우리 임원들은 손해를 배상해야 됩니다. 임원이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제3자한테 손해를 끼쳤을 때에는 제3자한테 우리가 배상을 해줘야 됩니다. 임원은 배상의 책임이 있습니다. 근데 조합원은 우리 내가 낸 출자금 외에 책임이 없습니다. 그런데 임원에 한해서 손해배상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 손해배상의 책임은 언제 지냐 하면 임무를 게을리 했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임원으로서 임무를 게을리 했을 때, 그래서 그 게을리 하는 것으로 인해서 손해가 생겼을 때 임원은 우리들은 손해를 배상해야 될 부분이 있고 우리 임원은 손해를 배상해야 됩니다. 임원이 봉사직인데도 해야 됩니다. 임원이 된다는 거는 봉사지만 봉사라고 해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책임 있게 하는 거죠. 이 부분이 정관에 들어가 있고 이 부분이 또 법령에 들어가 있어서 만약에 피해를 당한 사람이 이 손해배상 소송을 하면 저희가 그거를 법적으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조항이 딱 박혀 있기 때문에 저희도 신중하게 이런 것들을 처리해야 됩니다. 안광호 이사장님이 56조 임원의 보수를 우리가 못 받아서 지금 봉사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임원의 보수 등에서 임원도 규정을 만들어서 여비나 실비 이런 것들을 보존해 줄 수 있고 상임 임원에 따라서는 보수를 지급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도 여기서 얼마큼 일하는 거에 따라서 보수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임원이 일을 하다가 내가 임기를 다 안 채웠는데 저 사람은 임원하면 안 될 것 같아라는 사람이 있으면 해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럴 때에는 이 조합원 전체의 5분의 1, 저희는 대의원 총회니까 대의원의 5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가지고 총회 때 이분에 대해서 해임을 해달라고 서면으로 제출해가지고 해임을 요구하면 총회 때 이분을 해임할 수 있습니다. 임기와 상관없이요. 서면 제출이 있을 때 총회 개최 10일 전에 해당 임원한테 해임 사유를 먼저 통보해야 됩니다.
이 사람이 내가 그렇게 해임되는 건 부당하다 또는 맞다, 이런 의견을 진술할 기회를 줘야 됩니다. 총회에 나와서 의견을 진술하고 만약에 총회에 아예 안 나올 경우에는 기회는 줬지만 진술을 안 했기 때문에 총회에서 결정하는 대로 이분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58조 운영의 공개입니다. 저희는 사회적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결산 결과를 공고해야 됩니다. 의무적으로 저희의 정관, 규약, 규정, 총회의 의사록, 회계 장부 이런 것들을 우리 사무실에 비치해야 되고 저희가 매년 3월 달에 경영 공시를 해야 됩니다. 경영 공시할 때 저희 재무상태표하고 총회 회의록하고 이사회 회의록 이런 것들을 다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반 협동조합은 300억 원 이상의 매출이 아니면 공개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저희는 사회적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공개를 해야 됩니다. 기재부 장관이 지정하는 인터넷 사이트가 있습니다. 협동조합 사이트가 있어서 거기에 정관, 규약, 규정, 사업 결산 보고서, 총회, 대의원 총회, 이 이사회 활동 상황, 주로 회의한 내용이죠. 사업 결과 보고서 이런 것들을 경영 공시하게 됩니다. 매년 이거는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3월 달이에요. 58조의 1은 기부금의 공개예요. 저희가 기부금을 끊어줄 수 있거든요. 사회적 협동조합은 공익법인으로 성동세무서에 신고하면 기부금을 끊어줄 수 있는데 그 기부금을 끊어준 것을 공개해야 됩니다. 이것도 같이 3월 말에 같이 공개해야 됩니다. 저희 늘푸른 사회적 협동조합이 사업이 잘 돼서 직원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직원은 이사장이 임면하는 거예요. 이사장이 직원을 뽑는 거를 결정할 수 있는데 보통 인사위원회나 이런 걸 구성해서 직원 채용을 하죠. 직원의 임면, 급여를 얼마 줄 건지 이런 사항들은 별도의 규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사회적 기업이 되면 직원을 좀 뽑을 수 있는 여유가 좀 돼서 사회적 기업으로 좀 가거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6장 사업과 집행인데요. 사업은 저희는 60조의 사업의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공동주택 사업하고 공동구매 사업, 저희가 주로 대출 사업이 있잖아요. 그거는 소액 대출 사업은 61조에 별도로 있습니다. 이게 협동조합 기본법이 초기에 제정될 때 기획재정부에서 사회적 협동조합이 은행 업무나 공제 업무를 하지 못하도록 반대했다가 정부에서 계속 그 부분에 대해서 서로 조율하다가 전혀 못하지는 않지만 아주 소액으로 할 수 있도록 법에서 규정해 놨습니다. 해외 협동조합들은 소액 대출이라든가 공제 사업을 이렇게 규제 없이, 물론 은행권에서는 규제를 하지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규제를 강하게 해서 역차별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액대출 사업이 우리의 본 사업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본 사업은 공동주택 사업과 공동구매 사업, 그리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위탁 사업, 이것을 우리가 주 사업으로 해야 하고 이 주 사업은 우리 전체 사업 총량의 40%를 넘어야 됩니다. 저희가 공동주택 사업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 40%를 전체 사업량의 100분의 40 이상 해야 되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나머지는 소액대출 사업, 상호부조 사업 이런 것들은 기타 사업으로 40%에 포함 안 되는 기타 사업으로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협동조합 기본법의 한계입니다. 모순입니다. 근데 그게 지금 그거가 원래대로 되고 있는 건가요? 공동주택이 40%요? 네, 40% 넘습니다. 지금 보증금만 해도 2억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보증금이 2억이고 저희가 대출 총액이 4천인가 5천 나가는 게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40%를 넘고 있습니다. 소액대출은 정관에 의해서 되는데 보통 소액대출은 납입 출자금 총액의 3분의 1을 초과하지 않습니다. 이 범위 안에서 하게 되어 있어요. 전체 저희의 출자금 총 출자금의 3분의 2 안에서 하고 있는데 저희가 3분의 2가 넘지 않습니다. 조합원 가입 후 3회 이상 출자금을 납입한 조합원 및 법인 및 단체에 한해서 대출 자격을 가진다. 이게 저희 기본 정관이고 저희가 대출하는 별도의 규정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소액 대출을 할 때 조합원 1 인당 한도는 별도의 규정으로 정한다. 저희가 대출 규정은 별도로 해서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소액 대출 이자는 연 3%, 연체 이자는 연 2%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저희가 대출도 그 규정에 맞춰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상호 부조인데요. 상호 부조는 상조회 회비 같은 거예요. 저희는 상호 부조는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상호 부조가 만약에 하길 원한다면 십시일반 돈을 모아가지고 혼례, 사망, 질병에 이렇게 돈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상호부조 회비는 월 1,000원 정도로 규정했는데 저희는 이 62조 상호부조는 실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상호부조가 필요한 보험이나 질병이나 사고에 대해서는 저희가 1,000원의 행복이라는 사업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63조 사업의 이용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끝납니다. 지루하시지만요. 63조 사업의 이용은 초기에 협동조합 기본법이 만들어졌을 때에는 조합원 외에는 이 협동조합의 사업을 이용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러면 협동조합이 너무 활성화 안 되니까 조합원이 아닌 사람도 우리 협동조합에 이 사업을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데, 소액 대출 사업하고 상호 부조 사업은 조합원들만 한테 하는 거고, 공동주택 사업이나 공동구매 사업은 조합원이 아닌 사람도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법적으로 열려 있어서 우리도 우리 조합원한테 지장이 없는 범위 안에서 조합원이 아닌 사람한테 공동주택 사업, 공동구매 사업을 열어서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렸듯이 소액대출과 상호부조는 조합원들 대상으로만 사업을 해야 합니다. 사업계획과 사업수지인데요. 사업수지는 수입과 지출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거는 회계 연도가 끝나고 난 다음에 3개월 이내, 그러니까 내년 3월까지 총 사업 계획을 완성하고 수지를 편성해서 총회 의결해가지고 그 사업 계획과 예산을 가지고 확정해서 저희가 사업을 진행해야 됩니다. 만약에 1월, 2월 달에는 전년도에 준하해서 가 예산으로 일단 지출하고 총회 때 확정해서 예산을 확정받아서 본 예산으로 진행해야 됩니다. 회계 연도는 저희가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이렇게 되어 있고, 아마 사회적 협동조합 도우누리는 2월까지 되어 있을 거예요. 그게 불편해가지고 아마 회계 연도를 바꾼다고 했는데, 주로 교육부 쪽은 2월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저희처럼 상관없는 데는 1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 회계 연도를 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회계는 일반 회계와 특별 회계로 구분할 수 있는데, 보통 저희는 특별 회계로 구분하지 않고 일반 회계로 다 하고 있죠. 예를 들면 저희가 공동주택 사업을 별도의 회계로 해서 따로 떼서 관리하자라고 했을 때 공동주택 사업을 특별 회계로 관리할 수는 있습니다. 여기 다 조항이 열려 있습니다. 특별회계를 설치할 때에는 주사업 외에 특정 사업을 운영할 때, 특정 자금을 보유하여 운영할 때 이렇게 특별회계를 뽑아서 쓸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산은 정기총회 7일 전까지 결산 보고서를 감사한테 줘야 됩니다. 감사가 그 결산 보고서를 보고 감사할 수 있도록. 근데 저희는 7일 전에 나오기 때문에 2월 달에 재무상태표가 결산 보고서가 나오기 때문에 감사님들이 그걸 보시고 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한 해 동안 사업을 쭉 했을 때 손실이 났을 때 그 손실이 발생하면 일단 당해연도 이월금을 가지고 먼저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인격금이죠. 그 다음에 저희가 적립한 임의 적립금으로 그 다음 순서로 처리하고 법정 적립금 순으로 손실을 보전합니다. 이런 순서대로 처리하고요. 보전을 했음에도 저희가 손실금이 나면 이월 처리해서 계속적으로 그 손실금을 보전, 회복, 없앨 수 있도록 그렇게 회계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합병, 분할, 해산과 관련돼서는 조합이 다른 조합과 합해질 때 또는 우리 조합을 두 개로 쪼갤 때 이때 얘긴데, 이때는 조합의 총회를 거쳐서 합병하거나 분할하거나 또는 해산할 수 있습니다. 이 해산할 때에는 전체 조합의 3분의 2가 참여해야 됩니다. 만약에 해산할 경우에는 청산하는 절차가 있는데, 청산하는 절차는 일단 재산 목록과 우리의 대차대조표, 재무상태표를 잘 정해서 총회에 우선 승인을 받고, 그 승인을 받고 청산사무 처리 후 결산보고서를 작성해서 그 결산보고서로 총회의 승인을 받는 복잡한 절차가 있습니다. 청산하기가 되게 복잡합니다. 청산하게 되면 만약에 우리가 청산하면 남은 잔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잔여 재산은 나눠 갖지 못하고 사회적 협동조합은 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나 비영리 법인에 귀속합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저희의 자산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것이 대대로 물려집니다. 해산해서 나누어 갖지 못하고 우리의 고유의 자산 물론 출자금은 빼가는 거죠. 근데 인겨가 계속 남아있으면 그 인겨는 저희가 해산하더라도 나눠 갖지 못하니까 그것이 지역의 자산을 쭉 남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정관 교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늘푸른 사회적 협동조합 정관 교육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이 어쩌면 마지막 늘푸른 사회적 협동조합 정관 교육일지 모릅니다. 제5장 임원과 직원부터 시작합니다. 제45